보노보노 잘하지. 딱 저 잘할 것 같은 목소리 아니에요?
보로리에게 모시기를 줄 거야. 또 모시기한테는 땡땡이를 줄 거야. 하지마 이 개새끼야. <laughs> 이 호로 잡년아. <laughs> 이 호로 잡년 빙산에서 얼어 죽을 놈.
<laughs> 이거 몰라요? <laughs> 이거 모른다고? 이거 나 어렸을 때 유행하던 건데. <laughs> 아, 여러분 장난이에요. 이거 대사 원래 있어요. 응? 여러분 오해하지 말라니까. 그냥 욕을 때려 박아버리시네. 어, 아니 여러분 근데 어차피 여러분들 욕 좋아하잖아. 근데 뭘 가려?
헛소리 하지 마 임마. 우리 익명의 후원자 천원 후원 고맙다. 익명의 후원자에겐 버러리를 줄 거야. 이 호로
<laughs> 라, 라고 할 뻔. 아, 익명이잖아. 아, 익명이잖아. 누군지 몰라? 아, 누군지 몰라? 아, 누군지 몰라 나는. 그렇게 누가 익명을 하래? <laughs> 여러분 놀라지 마요. 왜 그래 여러분 다 알면서 진짜.